와, 장군이 밥 봐라. 엄청나게 크네. 저 봐라. 길동이. 이 밥 안 준다고. 저 봐. 저 봐. 길동이를 밥을 안 주니까 삐꼈어요. 장군이. 저 봐. 길동이 뺏어 먹까 싶었어요. 길동아, 니도 밥 줄게. 좀 기다려. 싸우지 마라, 좀, 둘이서. 저, 니네 마, 좀 갈라먹고 해라. 한번 여기로 한번 줘봐야 돼. 자, 오늘 딱 주면은, 둘이서 짜나보자. 길동이. 저거라도 지키려고. 저봐, 남아있는 거 있는가 싶었어. 길동이가 뺏어 먹을까 싶었어요. 속 껍데기 밖에 줄 수가 없네, 지금. 따로 줄게, 길동아. 먹어. 먹고, 길동이는 따로 줄게. 일로 와. 길동이는 따로 줘. 자, 준다, 임마. 아버지 말았어. 얼어 있어. 자, 에이, 자, 이거 다 먹어. 길동아, 자, 일로 와. 또 놔둘게. 먹어. 와서 먹어. 실컷 먹어봐라. 실컷 먹어봐. 알았지?